갔다 와. 갔다 와. 야, 오늘 습도가 엄청 높은 것 같아, 도담아. 한 구십 퍼센트 되나봐. 아, 날파리들 엄청 많네. 박수 칠 때마다 막 날파리가 한 마리씩 잡히고 막 그래. 아이고. 어, 뭐 있나 보다. 쟤 뛰어간다. 그렇지. 저기도 뭐 고라니가 있나 보네. 고라니가 있었네. 도담이를 뛰게 만드는. 금방 사라졌어? 갔다 금방 오네. 아이고. 돌아가자. 이제 출근하자, 도담아. 도담이 달리기를 많이 해가지고 오늘 칙칙 안 해도 되겠다. 다 털어져서. 가자. 도담아, 가자. 에이, 오늘 칙칙 안 하려고 그랬더니 또 물에 들어가서 앉았지. 칙칙도 해야 되겠네. <laughs> 오늘도 젖긴 했는데 달리기를 많이 해가지고 다 털어져 갖고 칙칙 안 하려고 그랬더니 칙칙을 해야 되겠네. 오늘도 칙칙 해야 되겠네. <laughs> 거기 햇빛 들어 덜 시원하지. 저기 햇빛 안 드는 데 가서 앉지. 응, 일로 쭉 내려와. 여기만 해도 햇빛 안 들잖아. 여기, 여기, 여기 햇빛 안 들잖아. 응, 여기 앉으면 되지. 요 밑에 앉아도 되고. 여기는 물이 좀 적고, 요 밑에 가면 물도 많아. 햇빛 드는 데 가서 앉아 있어. 뜨겁게. 더운데.
응, 여기 앉으면 되겠네, 여기. 도담아. 어, 거기 시원하지? 거기 앉아서 쉬어. 앉아. 쉬었다 가, 거기서. 형아도 여기 좀 앉아있을게. 아니야? 좀 더 내려가. 저기도 더 좋은 데 있어. 저기도 햇빛 안, 햇빛 안 드는데. 응, 여기도 좋네. 여기 딱이다. 그치? 그늘 져가지고, 나무 그늘 져가지고 햇빛도 안 들고. 여기가 딱 좋네. <laughs> 여기가 더 시원하지? 부르르. 옳지. 가자. 이제 출근, 출근. 칙칙하고 출근하자. 그 앞에 가서 서- 줄 매야 돼, 도담아, 거기는.